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법령 및 실무를 강의하는 신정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의 설치 운영 요 내용을 공부하시게 되는데, 올해 이제 그 새로 도입된 내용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도입한 시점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시험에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이 시험 공부는 조금 겸손하게 해야 되니까 이 이번 시험에 나올 수 있다라는 전제에서 이 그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의 설치 운영, 국토교통부 장관이 하게 되는데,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교란행위는 총 이제 일곱 가지가 됩니다. 금쟁에서 시세, 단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시세를 조정하기 위한 행위, 그 개업공개사가 자기나 제삼자에게 부당한 이익을 얻게 할 목적으로 거래가 완료된 것처럼 꾸미는 등 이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주거나 줄 우려가 있는 행위, 개업공개사가 단체를 구성해서 공동중개를 제한하거나 특정 중개사물에 대한 이 중개를 제한하는 행위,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 등의 업무 방해행위 다섯 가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안내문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이용해서 특정 개업공개사에게 중개를, 중개를 하지 아니하도록 유도하거나 아니면 특정 개업공개사에게만 중개를 하도록 유도하는 행위, 그 다음에 이 그 개업공개사 등의 정당한 표시 광고를, 광고를 방해하는 행위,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부동, 그 개업공개사 등의 업무 방해 행위 다섯 가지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일곱 가지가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에 해당이 됩니다. 신고센터의 업무는 신고를 접수하고 상담하고 신고사항에 대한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하고 처리 결과를 통보하게 됩니다. 뭐 일상적인 내용이니까 이 내용들을 전부 다 암기하실 필요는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를 하게 되는데, 신고는 서면으로 해야 됩니다. 서면으로 해야 되는데 전자문서까지 포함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신고인에게 보완을 요구할 수 있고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하게 되는데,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에 그 조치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시도지사 등록관청에서는 조사를 완료하고 완료한 날부터 십 일 이내에, 십 일 이내에 통보를 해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고인에게 처리 결과를 통보를 해주게 됩니다. 또한 그 한국감정원에서는 매월 십 일까지 직전달의 처리 결과를 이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통보해 주도록 규정이 되어 있고, 한국감정원에 위탁을 합니다. 이게 한국감정원에 위탁한다, 딱 명시적으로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감정원 외에 다른 데가 나오면은 X가 되는 겁니다. 운영규정 작성 승인, 한국감정원은 운영규정을 작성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되고, 운영규정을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도 역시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내용이 이제 그 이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해당이 되는데, 요거를 그 그림으로 그려보면은 국토교통부 장관은 한국감정원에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의 설치 운영을 이 위탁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한국감정원에서는 운영규정을 작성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신고인에게, 신고인에게 이 그 신고를 받게 되죠. 신고를 할 때는 요거 서면으로 하도록 돼 있다고 했죠. 다만 뭐 또 포함된다? 전자문서행 신고도 포함이 된다. 그러면 한국감정원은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에 조치를 요구하게 됩니다. 조치를 요구하게 되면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에서는 조치를 완료하고 완료한 날부터 십 일 이내에, 십 일 이내에 이 한국감정원에 통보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한국감정원에서는 신고인에게 처리 결과를 통보해 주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운영이 되고, 한국감정원은 매월 십 일까지 직전달의 처리 결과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통보해 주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가 설치 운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서 알아두시면 되는데, 저기 이제 앞쪽에서 보면은 뭐가 나오게 되냐면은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하고 이 모니터링하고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의 설치 운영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개를 혼동할 수 있으니까 잘 구별해서 알아두시는데, 운영 주체는 둘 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내용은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은 중개상물의 표시 광고가 법 규정을 준수하는지 여부를 모니터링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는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이 요거에 신고센터를 설치 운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는 일곱 가지가 되는 거죠. 국토교통부 장관이 위탁을 해서 그 이 운영할 수 있는데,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은 이게 네 개 기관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공공기관, 두 번째는 정부 출연 연구기관, 그 다음에 관련 업무를 수행하는 법인, 그 다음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인정하는 이 기관과 단체, 요게 이제 네 개 기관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거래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는 한국감정원에 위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한국감정원을 이쪽으로 갖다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하면 한국감정원, 요거 네 개에다가 한국감정원 이렇게 정답이 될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한국감정원은, 한국감정원은 정부 출연 연구기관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도 한국감정원에도 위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문제가 만들어질 수는 없고, 요거 네 개에다가 엉뚱한 거 하나 첨가시키면 되는데 뭐를 첨가시키면 될까요? 공인중개사 협회를 첨가시키면 되겠죠. 협회는, 협회는 이게 이제 위탁할 수 있는 이런 기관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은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기본 모니터링은 이 매분기 마지막 날로부터 삼십 일 이내, 그 다음에 수시 모니터링은 완료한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 이렇게 되고, 이 부동산 거래소 교란행위 신고센터는 교란행위 신고를 접수하고 상담을 하게 됩니다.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의 조치를 요구하고 신고인에게 결과를 통보해주게 됩니다. 처리 결과를 통보하는 것은, 그러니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시도지사 또는 등록관청이 처리 결과를 통보하는 겁니다. 완료한 날로부터 십 일 이내에 처리 결과를 통보한다. 요거는 내용이 똑같은 겁니다. 운영규정의 작성 승인에서 인터넷 표시 광고 모니터링, 여기서는 운영규정이라는 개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거래소 교란행위 신고센터의 설치 운영, 이거는 이 운영규정을 작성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감정원이 운영규정을 작성해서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두 개가 제도가 비슷하면서 차이점이 있으니까는 잘 구별해서 알아두시는데, 뭐 차이점이 있는 이런 부분들을 그 구분해서 알아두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 다음 중 부동산 거래소 교란행위 신고센터에 대한 기술 중 타당하지 않은 것은 틀린 거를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신고센터에 신고하려는 자는 서면으로 전자문서, 전자문서 포함 제출해야 한다. 동그라미. 신고센터는 매월 십 일까지 직전달의 신고사항 접수 및 처리 결과 등을 국토부 장관에게 제출해야 한다. 동그라미. 이게 매월 십 일까지 직전달의 그 접수 및 처리 결과를 통보를 해야 됩니다. 조사 및 조치 요구를 받은 시도지사 등록관청 등은 신속하게 조사 및 조치를 완료하고 완료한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 이게 십오 일이 아니죠. 십오 일이 아니라 십 일입니다. 십 일 이내, 십 일 이내 이 그 결과를 신고센터에 통보해야 한다. 그 다음에 국토부 장관은 신고센터의 업무를 한국감정원법에 따른 한국감정원에 위탁한다. 한국감정원에 위탁한다. 아예 이 그 명시적으로 규정을 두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한국감정원은 신고센터의 업무 처리 방법, 절차 등에 관한 운영규정을 정하여 국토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동그라미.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정답은 이 삼 번이 되는데, 이게 이제 십오 일이 아니라 십 일이 그 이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는 내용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잘 정리하면은 수월하게 그 정답을 찾을 수 있게끔 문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